때문에 올라가 있나요? 예. 요 시상 준비를 하면서 제가 먼저 목사님들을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새로운 분들이 아니라 그동안 계셨던 분들입니다. 잘 아시죠? 이분이 황성남 목사님이신데 의정부 서부 지역을 맡습니다. 의정부 서부 지역. 그래서 1교구. 예, 그 다음에 의정부 남부 지역 우리 지경선 목사님. 예. 환호성 질르려면 다 똑같이 질르지. 그 다음에 3교구 의정부 동부지역 윤정표 목사님. 다시. 아니야. 근데 여기 환호성을 많이 질러준 사람들이 극성 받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그 교구를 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들이 교구만 맡는 게 아니라 교회 학교도 한 파트씩 맡아요. 그래서 우리 황성남 목사님은 청장년 선교회를 맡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수석부 목사고 그 다음에 기획, 선교 담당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 지경선 목사님은 지금 말한 대로 남부지역 2교구를 담당하면서 우리 아동부 담당, 그 다음에 행정, 속회, 아셨죠? 그 다음에 저 끝에 있는 우리 윤종표 목사님은 3교구 의정부 동지역. 그런데 우리 윤종표 목사님은 교육 담당이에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 윤종표 목사님은 교회 학교 목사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교육 목사예요. 아셨습니까?
아멘.
교육 담당 목사, 선교 담당 목사, 행정 담당 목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그동안 이상하게 교육 목사가 오면 교회 학교 목사인 줄로 아는데 아닙니다. 우리 교회 전체적인 교육적인 목회를 하는 사람이 교육 목사예요. 그래서 우리 윤종표 목사님은 교육 담당이지만 청년부를 맡습니다. 그리고 유치부를 맡아요. 그죠? 네. 그리고 문화를 맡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우리 목사님을 대해주시고, 그 다음에 목사님들 방을 4층에서 1층 북카페 건너편으로 교역자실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1층에 들어오시면 교역자실 불이 항상 켜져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의 속회나 여러분들 개인적인 신상에 있어서 상담하실 일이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교역자실에 와서 도움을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4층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목사님들하고 접촉하는 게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과감하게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1층으로 우리 교역자실이 내려와 있습니다. 개인 기도실 만든 그 옆에, 그 앞에 건너편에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같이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하고 속회 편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합니까?
네, 우리 2014년도 우리 연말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도시상입니다. 우리 전도시상과 속회시상 두 가지가 있는데 전도시상부터 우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올 한 해 동안에 열심히 또 전도해 주셨는데요. 특별히 많은 분들 전도하셨지만 먼저 3위는 전도사를 총 3번 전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경미 권사님, 이승희 권사님, 송재현 장로님, 소평일 장로님, 그리고 이복희 권사님이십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먼저 3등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권사님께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30명입니다.
동정인이 되셔가지고 네, 전도시상 2위입니다. 총 4분을 전도하신 김태자 집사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전도시상 1등입니다. 우리 작년과 동일하게 총 9분을 전도하신 이용섭 장로님이십니다. 계속해서 우리 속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회 시상은 1교구와 2교구, 우리 각 교구별로 나눠서 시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각 속회별로 우리 모임, 그리고 헌금, 또 이제 모임 인원 여러 가지를 합산해서 이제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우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교구, 2교구 3등입니다. 1교구 4동 1속, 2교구 3등 동화 1속입니다. 우리 속자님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떴는데 그냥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동화 1속입니다.
네, 3등 하신 사동 1속, 네, 사동 1속 노진수 권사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2등입니다. 가래비입니다. 1교구의 가래비속, 그리고 2교, 네.
사마 5속하고 대원 2속은 대표들
감사합니다. 우리 네, 2등은 네, 가래비속입니다. 김한경 권사님. 김한경 권사님 우리 1등이셔가지고 예. 가래비속 속장님 우리 나오시기 바랍니다.
가래비 우리 있잖아.
네, 대원이속 박월성 권사님. 각 교구별 1등입니다. 1등 사마 5속 김한경 권사님. 그리고 2교구 1등 밀락 1속입니다. 김성옥 권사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대표가 받으셨고요. 나머지 시상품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일단 예배 끝나고 나면 각 속도원들 나오셔가지고 우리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연말 시상, 전도 시상과 속회 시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속회 속장 인도자들에게 이렇게 선물을 지금 거기 봉투에다 다 담아드렸죠. 속장 인도자들 거. 속장 인도자들 것들은 지금 그 비닐함에, 비닐봉투에 들어있는 게 우리 속장 인도자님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예. 속도원들 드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속장 인도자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비닐봉투에 보면 지금 공과가 들어있습니다. 공과. 예, 그 공과. 예. 그 비닐봉투에 속도원들 공과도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자용 공과가 있고 학생용 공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공과를 구분해서 나누시길 바라고, 거기에 들어있는 그 치약은 비싼 겁니다. 그 죽염 치약 비싼 겁니다. 그러니까 인도자용 속장님 거예요. 그렇게 잘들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속회 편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회 편성. 지금 저 바깥에 보면 게시되어도 있는데 1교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구 목사님 나와 서 있어요. 여러분 저를 좀 보시죠. 지금 우리 교회가 여자 심방전도사님들이 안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렇게 조금 불안하게도 느끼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불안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요 또 다른 목회적인 패러다임을 시작하라고 이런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전도사님이 중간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상황과 그 형편이 일단 심방전도사님한테 이렇게 막히는 거예요. 거기서 부목사님한테 얘기가 되면 아는 거고 그게 얘기가 안 되면 모르는 거예요. 부목사님이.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부목사님들, 심방전도사님들이 나가고 난 다음에 보니까 부목사님들이 직접 여러분들을 관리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면으로 생각하시고 우리가 인터넷에도 우리 감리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인 구직도 띄우고 등 했는데 우리가 여러 사람들 원서도 받고 그랬지만은 나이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신상을 어디에서 공부했고 어디에서 사역했는가에 대한 검증을 할 방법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 이렇게 물망에 떠오를 때까지는 당분간 심방전도사를 이렇게 그냥 아무나 이렇게 소개한다고 해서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그래서 지금 이 교구를 세 개로 나눴고, 그 다음에 장로님들을 구역장으로 하고 그 지역 내에 유력한 권사님을 부구역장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구역장 되시는 권사님들이 심방전사의 역할같이 자기 구역을 책임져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우리 부목사님들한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런 겁니다. 이제 부목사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자기가 맡고 있는 44개, 45개의 속회 속장이나 인도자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를 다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속도원들의 상황을 매주일 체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부구역장, 구역장한테도 부목사님들이 전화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부구역장 권사님이 하실 일은 뭐냐? 지금 부목사님들도 전화를 해서 체크를 하겠습니다만, 교구 목사가 부구역장들도 자기 속회에, 자기 구역의 숙장 인도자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전화를 하셔서, 예를 들면 4동 1속의 숙도원들 가운데 뭐 이상 없냐, 누구 입원한 사람 없냐, 뭐 아픈 사람 없냐, 문제 있는 사람 없냐, 이렇게 동태를 파악해서 즉각 즉각 교구 목사에게 보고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속회 운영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는데, 제가 1교구 구역장과 부구역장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소개하고, 숙장이나 인도자들은 지금 저 게시되어져 있으니까 게시되어진 거로 참고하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1교구 교구장 황정남 목사님 위로 올라오시고, 의정부 1동, 가능동, 삼화, 의정부 1동, 가능, 삼화, 녹양, 대원, 백석, 가래비 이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도는 안 나오네요. 그러면 1구역 구역장 양자빈 장로님, 부구역장 최혜자 권사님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좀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2구역장 송은영 장로님, 최은옥 권사님. 우리 송은영 장로님은 원로 장로님이시지만 이렇게 잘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송은영 장로님 어디 가 계시죠? 저 뒤에 계시네요. 박수도 나오려고 그러시네요. 그 다음에 3구역 우리 이창진 신천 장로님, 아직까지 장로는 아니에요. 내년 2월 지방회가 맞춰져야 됩니다. 근데 이창진 권사님, 이준규 권사님. 그 다음에 4구역 우리 김우정 장로님이 구역장이신데 지금 요양차 계시기 때문에 정두봉 장로님이 좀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두봉 장로님 어디 계시죠? 왜요? 아니 오후에 그런 거예요? 근데 권사님 거기서 빼라. 그래요? 요거 조절하겠습니다. 예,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5구역 김혜자 권사님, 김혜자 권사님, 장로님, 김혜자 권사님. 그 다음에 5구역 정구민 장로님, 조호연 권사님.
조호영 권사님 어디 계세요? 그 다음에 6구역 이갑규 장로님, 곽유신 권사님. 여기는 잘하겠다. 그래요? 우리 황성남 목사님이 교구 목사님인데 1교구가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1구역이 의정부 1동, 그 다음에 시장, 그렇게 해서 되고요. 그 다음에 2구역이 가능 1속부터 7속까지. 그 다음에 3구역이 이창진 권사님, 이준규 권사님인데 3화 6개 속. 그 다음에 4구역 김혜자 권사님 내는 녹양 1속부터 7속까지. 예. 그 다음에 5구역 정구미 장로님, 조호영 권사님 내는 대원 1속부터 7속까지. 그 다음에 6구역 이각규 장로님, 곽유신 권사님 내는 사랑, 소망, 백석 1, 2, 남방, 가래비, 성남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가
우리 1교구 파이팅 하시라고 크게 박수로 격려 한번.
2구역.
지경서 목사님 일로 올라오세요. 의정부 2동, 4동, 호원, 장암, 고주, 그 다음에 서울 믿음, 서울, 덕계, 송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7구역부터 12구역까지 6개 구역인데 구역장 황충영 신천 장로님, 예, 권사님, 황충영 권사님, 유찬희 권사님,
이제 시경석 목사가 아니야. 황성남 목사야. 바뀌잖아, 1년마다.
유찬희 권사님. 그 다음에 8구역 우리 강문선 신천 장로님 권사님, 그 다음에 김홍옥 권사님, 그 다음에 9구역 문재석 장로님, 박정혜 투 권사님, 호원동 권사님이 투야. 그 다음에 10구역 송재훈 장로님, 김은희 권사님, 장암, 그 다음에 은혜. 11구역 정삼래 장로님, 정인순 권사님, 고주 1, 2, 3, 4. 그 다음에 12구역 이용섭 장로님, 주혜영 권사님, 덕계, 태영, 1, 2, 반석, 봉암, 믿음, 서울, 송우, 평화, 일령, 이렇게 돼 있습니다.
목사님 일로 오시고. 여기는 45개 속회입니다. 의정부 2동, 4동, 호원동, 장암, 고주, 그 다음에 덕계, 송우, 일영, 또 서울 이런 지역입니다. 이분들도 잘 운영하시라고 우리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45개 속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윤정표 목사님 3교구, 의정과 동신, 금호, 신곡, 민락, 용현, 서울 이렇게 되겠습니다. 13구역부터 18구역까지 우리가 18구역이에요. 우리가 3구역을 늘렸습니다. 15구역이었는데 3구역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구역장 이효전 신천장로님, 우리 권사님, 정호수 권사님. 14구역 이윤석 장로님, 박정혜 원 권사님, 박정혜 1. 우리 동아아파트에 사시는 박정혜 권사님. 그 다음에 15구역 이종길 장로님, 고정희 권사님. 그 다음에 16구역 정석성 장로님, 박희숙 권사님. 그 다음에 17구역 최동규 장로님, 이현정 권사님. 우리 최동규 장로님이 저한테 양해를 구하고 집에 가셨어요. 최수광 권사님 얘기 안 할까 그러다 그냥 얘기할게요. 최수광 권사님 여자 동생이 미국에서 왔대요. 근데 어머니 집에서 자다가 오늘 아침인가 세상을 떠났대요. 네. 그래서 최수광 권사님 오늘 낮 예배 못 나왔어요. 울다가 못 나왔어요. 근데 우리 교인은 아니고 미국에서 이렇게 다니러 오셨는데, 여러분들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피검사 같은 거, 혈압검사 같은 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괜찮겠지 그러고 사시면 안 돼요. 아셨죠? 네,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거로 알았는데 그렇게 됐어요. 네, 그렇게 아시기를 바랍니다. 또 막 전화하고 그래가지고 또 최수광 권사님 마음 복잡하지 않게 그냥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거로 그냥 말아주세요. 이현정 권사님. 그 다음에 18구역 김정덕 장로님, 윤아옥 권사님. 윤아옥 권사님은 지금 신랑 찾아 호주가 있습니다. 내일 모레 옵니다. 이렇게 되겠는데, 13구역 이효전 우리 권사님, 정호수 권사님 내는 3동. 그 다음에 이윤석 장로님, 박정혜 권사님 내는 동아, 벽산, 번영, 동성, 동신, 삼부, 효자, 이 아파트촌. 근데 여기 속회가 제일 많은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그 다음에 15구역 이종길 장로님, 고정희 권사님. 여기 금호 1속부터 11속까지. 여기 금호동 한 30개 만드세요. 16구역 정석성 장로님, 박희수 권사님. 신곡 1속부터 7속까지. 그 다음에 17구역 최동규 장로님, 이현정 권사님, 밀락 1속부터 6속까지. 그 다음에 18구역 김종덕 장로님, 윤아옥 권사님인데 용현 1, 2, 청학, 서울 1, 2, 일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열심히 잘 하시라고, 우리 권사님들도 장로님들도 파이팅 하시라고 박수로 격려 한번 해서 들어가세요. 여러분 이제 2015년도에는요, 제가 우리 교구 목사님들한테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교구별로 구역장, 부구역장, 속장, 인도자 이런 모임도 자주 가고, 교구 목사 인도하에 뭐 기도원에도 가고, 교구 목사 인도하에 특별 기도회도 하고, 교구 목사 인도하에 야외 예배도 가고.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한꺼번에 움직이면요 감당을 못해, 감당을. 아셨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자발적으로 교구별로 잘 움직여질 수 있도록 우리 부구역장님들의 구역장님들의 역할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잘들 해주시기 바라고, 우리 장로님들도 그냥 구역장 이런 이름 갖고 있는 거로 멈추지 마시고 아주 능동적으로 맡으신 구역을 위해서 헌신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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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회 편성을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진 목사님, 속회 담당 목사님 또 딴 일 없죠? 더 얘기 보충하실 거 없죠? 잘 된 거죠? 여러분 우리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박수 한번 하시죠. 고맙습니다. 잘 이렇게 속회 예배를 드려주시고 하셨는데 2015년도에도 더 열심히 잘 속회로 모여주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교회만큼 속회를 사랑해 주십시오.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교회는 내 교회입니다.
아멘.
부흥해도 내 교회고 시험에 들어도 내 교회예요.
아멘.
시험에 드는 교회를 내 교회로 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교회를 더 많이 사랑하고 교회만큼 속회도 사랑하고 2015년도 우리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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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6. 내 주의.